나다린TV 까꿍.
이거 보이나요? 골드카드? 카드.
이거 카드로 안 해요. 현금이나 동전으로 해야 돼요.
내가 두 배로 줄 수 있는데.
뭐가 이렇게 바쁘십니까?
우리 우리 알뜰시장에.
알뜰시장?
응.
어, 뭐야, 너는?
아, 나 보면 안 되지.
우리 있잖아. 알았어, 알았어.
너, 어.
우리 지금 알뜰시장 하려고 와봐. 용돈 다 꺼내가지고 준비하고 있어.
아, 무슨 알뜰시장 용돈 이렇게 많이 꺼내요? 알뜰시장은 싼 건데.
응, 알뜰시장 싼 건데 혹시 몰라가지고 그냥 다 준비했는데.
어. 둘이 한다고요?
어.
아, 둘이 알뜰, 어.
지금 있잖아. 치- 지금 뭘 준비하고 있는지 알아?
아, 이건 좀 이따 공개할게요.
알았어.
준비하고 둘이 이따 공개하겠습니다. 자, 나린마켓. 다 준비됐나요, 사장님?
아니, 다린 먼저.
아, 다린, 다린마켓은 열었어요? 아, 그래요? 사장님? 아, 우리 사장님 옷도 갈아입고 준비 중이시네요. 어, 마켓 문 열었다. 뭐야? 가격이 제일 싼 게 얼마예요?
제일 싼 게요?
네. 진짜? 제일 비싼 거는?
가격표를 다 보면은 내가
사장님, 잠깐만 기다려요. 오빠, 오빠, 오빠! 어, 깜짝이야. 뭐야?
자, 토깽이네 또 큰 손이 또, 왜요?
소식 듣고 오셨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나다린 TV예요. 정정, 나다린 TV.
나다린 TV의 큰 손인 토니가 또, 이거 보이나요? 골드카드?
골드카드.
골드카드.
여기요! 여기 있잖아요. 이거 카드로 안 해요.
골드카드.
현금이나 동전으로 해야 돼요.
카드 안 받,
에헤, 이거 골드카드 안 보여요? 골드카드?
골드카드 아닌데?
안 보여요.
예? 에헤.
오빠 완전 장난 아니야. 제일 싼 게 100원. 제일 비싼 게 2,000원.
아, 내가 두 배로 줄 수 있는데.
카드 돼요?
아니요.
골드카드.
카드 안 된다.
동전과 현금만 돼요.
에헤.
저기 옆집 사장님한테 가봅시다.
큰 손을 놓친 거예요, 큰 손을 지금. 안녕하십니까. 저에 대해서 아세요? 제가 나다린 TV의 큰 손 골드카드예요.
안 돼요.
예? 왜요?
여기도 카드가 안 되는데요. <laughs> 저기 가셔야 되겠어요.
응.
가, 빨리. 자, 일단 우리 다린 마, 마켓에 먼저 가자.
아, 잠깐만.
저 돈 들고 가야죠. 사장님? 돈, 들- 아, 저금통 통째로 들고 가는 거예요?
없다.
똑똑. 자, 사장님 물건 사러 왔습니다.
엄마, 잠깐만.
어,
근데 있잖아. 이거 이렇게 하는 거 아니고.
어.
지금 누나가 여기 세팅해라고 누나 자리도 다 넣었는데.
거래하는 거예요?
응.
물건을 파는 거잖아요.
팔아가지고 봐봐.
어.
여기 보면은
아, 그래. 어, 죄송해요. 저 몰랐네요. 각자 사러 가는 건 줄 알았어요. 자, 드디어 세팅이 다 됐습니까? 선이 이렇게 쭉 있고, 여기가 다린이 마켓, 여기가 나린이 마켓이에요.
네.
자, 뭐 어떻게 하는 건데?
갖고 싶은 걸 고르면 돼.
자, 일단 누나 먼저 물건에 뭐 있나 봅시다. 이거는 뭐야?
핸드폰.
아, 색연필. 얘는 얼마예요? 가격이 없네?
아, 얘는 여기다 써놨어.
아, 장부를 펼쳐보시고 계시는 사장님이십니다.
천 원.
천 원?
이거 엄청, 아, 천 원 아니고, 오백 원.
엄청 뭐, 뭐. 그리고 이건 뭐야?
스티커.
하나에 100원이에요?
지금 싼 거야.
한 장에?
어.
그리고 팝이, 오, 이거 500원 싸다, 싸. 색, 이것도 500원, 500원.
이건 400원.
헉!
그 2,000원 없어?
2,000원?
제일 비싼 물건이 어떤 거야? 어, 이거 가격 책정이 잘못된 거 아닙니까? 아니에요? 아니에요? 지금 나 째려보신 거예요? 어.
자꾸 그러잖아.
자, 우리 다린 씨 물건.
누나 이거 봐봐.
뭐?
이거.
아, 나린이가 좋아하는 책.
근데 이게 원래는 진짜 한 만 얼마거든?
이거 한 권 얼만데? 네.
근데 근데 이거는 지금 이따 보시죠.
그쵸, 네. 아, 뭐야?
저부터 고를게요. 저는 먼저 어
그게 뭐예요?
아, 근데 거기에다가 내가
지갑 천 원인데?
어.
잃어버릴까, 요거는 좀 납작해서 잃어버릴까봐 여기다가 이거 넣어놨어.
와 엄마 이거 내가 좋아하는 거 초코비 있잖아.
이게 뭐야? 어.
짱구물에 초코비 그거.
아무튼 지갑 얼만가요?
지갑 천 원.
네, 천 원 드릴게요.
야, 금고에 돈 좀 봐라. 와, 거래 성사.
나이스.
그 다음 나는, 음, 이거.
네. 뭐? 그 뭐야?
아 이거 이거 가, 가격 확인해 드릴게요.
비누. 종이 비누.
종이비누 500원이네요.
자, 500원. 판매 완료.
네.
지금 1,000원짜리 하나 사고 500원짜리 하나 팔았어요.
네, 저 지, 색종이 하나 사겠습니다.
아직은 손해네요.
400원.
400원이요?
아니, 천.
쓰던 거 아닌가요? 조용히 하라고요?
안 썼는데?
저 조용히 하라고요?
이거 100원
안 썼는데?
아, 새 거예요?
주세요. 500원 드릴 테니까.
저보고 조용히 하래요. <laughs> 나린 손님 하나 골라주세요. 아, 필통! 이거 원래 다린이 거였나?
그거 가격, 응, 고양이 필통이 하나에 500원입니다.
우와.
싸다.
우리 손님 싸다고 지금 방금. 야, 돈 많이 가져왔는데요, 손님?
이게,
저금통 다 털어오셨나봐요. 자, 다린 손님.
저는 그러면 이거를 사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뭐야?
이거요?
아, 이거 슬라임.
아, 이거. 이거 400원이네요.
오? 저거 다린, 나린이 아직 안 만들었어요? 아, 진짜?
아주 좋은 딜을 하나 걸게요.
뭐?
기다리세요. 긴장하고. 아!
뭐?
여기 있는 거 다랑 거기 있는 거 다랑 바꿔요.
아, 잠깐만, 잠깐, 여기요. 이거 내 거잖아!
당신께 내 거고 당신께 내 거고 내게 내 거야.
아니, 저기요, 아니요, 소리, 잠깐만.
어? 자, 봐봐요.
어차피 우리 이거 안 쓰는데?
안 쓴다고요?
안 써.
자, 볼래요? 자, 냄새 한번 맡아봐요.
아, 이거 나 싫어요.
애들 향수 싫어하는데요?
싫어? 자, 여 스팽클,
컷!
아, 엄마 돈이다.
스팽클.
어, 아빠 이.
어, 돈 있네.
스팽글이야.
돈 많네.
어머!
외국 돈 받습니까?
네, 외국돈 받습니다.
<laughs> 외국 돈.
저기서 뭐가 그렇게 갖고 싶길래 자꾸 이러시는 거예요?
이거 갖고 싶어.
그게 뭐야?
200원? 여기 200원짜리 있네. 자, 200원.
외국 돈 볼 줄이나 알아요? 이게 10원일 수도 있어, 그 나라에서는.
200 써져 있잖아, 200.
우리나라 값어치로 100원 안 될 텐데.
조용히 해. 조용히 하라고. 200원 맞죠? 이거 인도네시아 거 몰라?
아빠 내가 보여줄게. 200원. 이게 200원이야.
오, 우리 사장님 똑똑해.
100 더하기 100, 200, 200이라고 써져 있잖아.
우리 사장님 안 당해.
예? 알았어, 200 줄게, 200. 자, 100, 100, 200. 됐지?
이거 아닐 텐데, 나린.
100, 100, 200. 이거 일본 돈이네.
어?
일본 돈 100, 100, 200. 이, 이게, 어, 이게 더 비싼 거야.
엔화야, 엔화? 엔화면 나린아 이거 2,000원이야.
싫어, 싫어, 싫어.
아빠, 저희는 받습니다. 이거 아무거나 골라보세요.
이거 뭐야?
아, 이거요?
이게 뭐야? 아, 이거, 이거, 뭐, 이거, 그거 시계.
오, 이거 어디서 샀어?
네, 이거.
우리 선물 받았어요.
오, 이거
네, 이거 천
토린이분한테.
예쁘다.
원이에요, 천 원.
토린이분한테 선물 받은 거긴 한데, 어차피 우리 가족한테 준 선물이라 거래가 가능합니다.
진짜? 오케이, 알았어. 500원. <gasps> 이거, 이것도 일본 돈이네?
그럼 이거 5,000원이야.
진짜?
어, 그거 1,000원.
4,000원 줘, 그러면. 4,000원 줘.
네.
에?
진짜로?
진짜지?
진짜.
왜 돈 번 기분이지? 자, 4,000원 주세요. 4,000원 주세요.
진짜로? <laughs> 괜찮으세요, 사장님?
자, 물건 주세요.
사장님 괜찮으시냐고요?
토리 여러분, 거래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응. 뭐라는 거야?
봤죠?
왜 돈을 벌어서.
봤죠? 저 갑니다.
아직도 안 갔어.
이야, 되게 신기해, 되게 신기해.
좋텐다. 좋텐다.
아무튼 이거, 이거 선물 주신 토린이 분 잘 쓸게요.
어, 뭐가 신기한데? 음.
되게 예쁘네.
이거 토니님 손에 들어갔습니다.
자, 요거는 토니가 접수했습니다. 안녕!
저분 아직도 저러고 있네. <laughs> 그렇게 신기해요?
그런 걸 안 신기해요? 이게 왠지 이렇게 보고 있으면서 힐링이 되는 것 같아.
음. 좋아.
어우, 되게 마음에 드는데?
자, 우리 사장님들 이제 판매가 다 완료됐어요? 얼마 버셨어요?
봐봐요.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네. 번 돈이에요?
네.
얼마 벌었어요?
한번 누나부터 보게.
자, 오!
8,300원.
다린이가 8,300원어치 산 거야?
네.
다, 그럼 나린이가 다 판 거야?
아니.
아, 안, 안 사간 것도 있어요? 얘네들은 안 사간대? 불량품이구나.
불량품 아니야.
저거 바나나 저번에 자른 거잖아, 네가 거래할 때.
아니야.
맞잖아.
아?
사장님 맞으시잖아요.
아니야.
다린이 얼마 벌었어? 왜 다 동전이에요?
천 원.
14,000원.
거기서 이거 500원 아니니까 500원 빼면 13,500원이죠?
네.
4,000원 거슬러 주고 1,000원 받았으니까 14,500원 번 거네.
오.
되게 많이 벌었네?
나?
얘 비싸게 팔았어요, 나린아?
어.
<laughs> 화났어?
책을 천 원에 팔았어.
책을 1,000원에 팔았어? 나린이는 책 얼마에 팔았는데?
나 500원.
아, 어.
엄마, 근데 있잖아. 누나가, 근데 왜 내가 저런 걸로 돈을 벌었는지
아,
편집, 편집, 편집.
알아? 아니, 잠깐.
뭘 편집이야?
엄마, 왠지 알아?
왜?
이걸 누나가 합쳐도 막 사더라고. 두 개, 두 개씩 막 합치고.
아.
안 그랬어.
안 그랬어. 그랬어.
안 그랬어!
진실은 미궁 속으로.
그랬어.
그랬어!
알뜰시장 거래 다 하고 밥 먹고 여기 어디야?
미용실.
왜 왔어?
다린이랑 아빠 염색하러. 다린이는 머리 자르, 다린이는 머리 자르러.
다린이가 염색을 한다고? 지금 다린이 기다리고 있어요. <laughs> 다린이 변신한 모습 기대. 어, 어, 원장님이 마음에 들어?
이게 원장님의, 음, 원장님이 가지고 지금 이가, 이거 100점 만점에 만점.
몇 점? 응. 어. 만점?
음.
원장님 사랑해 한번 해줘.
원장님 사랑해요.
<laughs> Before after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책 읽으러 가세요.